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거제 레이카운티 전매제한 해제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제 레이카운티가 지금 전매 제한이 풀려서 양도 양수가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양도자, 거기에 이제 지금 분양 아파트가 양도자 매수자 부담이 P 얼마 해가지고 양도세를 매수자 부담으로 거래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관한 그에 관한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이카운티가 거제 2구역 재개발 구역으로서 레이카운티 이름은 왕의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레이카운티는 전매 제한 기간이 이제 2020년 10월 8일부터 2021년 4월 8일 전매 제한 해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지금 강화되어 가지고 4월 8일부터 6월 1일까지는 지금 양도소득세가 50%입니다. 그런데 6월 1일 이후부터는 양도소득세가 70%가 됩니다. 보유기간이 1년이 지나면 양도소득세 60%가 되기 때문에 지금 4월 8일부터 6월 1일 이내에, 그죠? 5월 30일 이내에, 4월 9일부터 5월 30일 이내에 지금 매도를 하면은 양도세가 가장 적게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양도소득세가 50%일 때 팔려는 물건이 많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레이카운티 전매 제한 기간은 당첨자 발표일 2020년 10월 8일로부터 6개월이므로 2021년 4월 8일 전매 제한에서 해제가 됩니다. 2021년 4월 8일 이전 계약은 불법 전매이므로 전매 제한 해제 이후에 합법적인 거래를 해야 됩니다. 현재 분양권의 경우 양도세율은 보유기간 1년 미만은 50%이고 1년 이상 40%, 2년 이상 기본세율이나 연제구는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보유기간과 상관없이 양도세율이 50%를 적용받습니다. 그러나 2021년 6월 1일부터는 분양권의 경우 기본세율 적용 구간이 없고 보유기간 1년 미만 70%, 보유기간 1년 이상 60%로 양도세율이 강화됩니다. 5월 31일까지 분양권 전매 잔금을 완료하셔야만, 분양권 전매 잔금 명의 변경을 완료해야만 양도세율 50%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급하죠, 그죠? 분양권 보유기간은 취득일로부터 양도일까지 기간을 말하는데, 취득일은 수분양자의 경우 당첨일, 매수자의 취득일은 전매잔금을 지급한 날입니다. 양도일도 전매잔금을 지급한 날입니다. 그러나 양도세 신고 시 일선 세무사에서는 편의상 수분양자는 공급계약서 작성일 및 명의 변경일을 보는 경우가 많으니 위 날짜를 기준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잔금은 명의 변경일에 해야 하며 명의 변경일 이전 또는 이후에 전매잔금을 지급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연제구는 조정대상 지역이므로 레이카운티 매수인의 경우 자금조달계획서 작성하여야 하며 무주택자 및 1주택자 외에는 중도금 대출이 불가합니다. 또한 중도금 대출 시 소유권 이전 등기일로부터 6개월 이내 전입 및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양도세 우리가 매수자 부담이 합법인가 불법인가 라는 것을 그죠 좀 이야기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이 양도세라는 것은 매도자가 그죠 무조건 부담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이 양도세를 매수자 부담으로 지금 거래 조건을 내세우고 있죠. P 3억, P 2억 이래가지고 P 2억을 매도자가 가질 수 있도록 양도세는 매수자한테 떠넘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계산을 잘못하면 엄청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그 국가에서는 그죠, 매도자 부담으로 이게 해놓으면 되는데 매수자가 부담을 해도 합법이라고 정부가 이제 이야기 해놔 가지고 이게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은 자, P를 집값이 6억짜리가 P 2억 해놓으면은 그죠, 우리가 8억을 주면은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양도세가 매수자의 부담이기 때문에 이 양도세 계산을 잘 해가지고 얼마를 들어갈지를 알아야 된단 말입니다. 이게 잘못하면은 원래 50%에서 지방세 해가지고 55%를 내게 돼 있는데 기본. 그런데 이게 잘못 계산하면은 그죠, 차익에 대해 2억에 대해서 55%만 계산해야 되는지 알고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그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게 매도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게 합해져 가지고 그러면은 차익분이 합해져가 또 다시 이게 비용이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부동산 시장이 매매가 상승세를 유지함에 따라 매수세가 감소했지만 아직도 시장 상황은 매도자 우위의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자들이 초기 비용 부담이 커지면서 매수세가 감소하고 현재 거래 절벽 상황까지 이르는데, 그럼에도 이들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원하는 매물보다 프리미엄 금액이 낮으면서 매수자 세금 부담 등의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양도세를 매수자가 부담한다는 뜻으로 적혀 있는 프리미엄 금액이 매도자 손에 쥐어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흔히 입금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세금을 부담하되 매수자가 부담해라 라는 얘기이므로 상당히 많은 곳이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불법 아닌가라는 의문이 들겠죠. 그죠? 근데 국토부에서는 이것을 인정하는 것으로 정상적인 세금만 부담한다면 합법으로 보겠다고 답변했다고 합니다. 흔히 불법이라 하면 다운 계약서를 의미하는 것인데 매수자의 비용 부담이 많기 때문에 다운 계약을 유도하기가 쉬울 뿐더러 매도자는 많은 차익 및 매수자는 더욱 저렴한 가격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쉽게 위기에 빠지곤 합니다. 이제 이걸 한번 제가 계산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자와 양수자가 매매 계약을 체결함에 있어서 당사자 간의 매매 약정에 의하여 양도자가 부담할 양도소득세액을 양수자가 부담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한 후 양수자가 매수자가 이를 이행한 때에는 대신 납부하는 양도소득세액을 양도자의 양도소득세 계산에 있어서 양도가액에 산입한다. 이 경우 양수자가 대신 부담한 양도소득세는 처음 1회에 한하여 동세액을 양도가액에 합산한다. 이게 원래는 이러면 안 되는 건데 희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매도 금액에서 세금을 만약에 우리가 집을 6억짜리를 내가 피를 2억 받고 싶은데 이걸 미리 매도자가 사실은 이 양도세까지 계산해 가지고, 자, 피를 2억 받고 싶으니까 나는 양도소득세 내는 금액을 생각해 가지고 한 피를 4억 해 가지고 8억에 10억에 내놓으면 피가 4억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 피를 4억에 해놓으면은 10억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매수자가 부담이 될 거예요. 근데 피를 2억 해놓으면은, 그리고 세금이 한 2억 정도 나온다 보면은 2억을 해놓으면은 엄청 싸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래가 생겼는데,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이게 불법적인 것을 합법화해 준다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주택 신축 판매업자가 사업용 아파트 부지 매입 시 토지 소유자에게 토지대금 외에는 양도소득세 등을 매수자가 부담하기로 약정하고 이를 실지로 지급하였을 경우는 매도자는 동양도소득세 상당액을 포함한 가액을 양도가액으로 보고 매수자는 동세액 상당액을 매입 원가로서 필요경비에 산입한다 라는 이제 이걸 계산하는 방법을 보면은 어떤 사람 질의인데 매도자가 16억을 수령하고 매도자 부담 양도소득세 전액을 매수자가 부담하기로 약정한 부동산 매매 계약에 있어서 취득가액 6억 세율 60%인 경우 양도소득세 산출 계산 방법을 보면은 값을 이제 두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양도가액을 16억 원으로 하고 취득가액을 6억 원과의 차익인 10억 원을 양도소득세로 하여 세율 60%를 적용하여 양도소득세 6억 원을 계산한 후 다시 6억 원을 당초 양도가액에 합산하여 양도가액 22억 빼기 취득가액 6억 하면 60%로 계산하여 양도소득세 9억 6천만 원을 과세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안 한다는 거죠. 얼설은 양도가액에는 납부해야 양도소득세 상당액에 포함되어야 하므로 양도가액에는 양도소득세 상당액을 포함한 16억 플러스 X를 양도가액으로 하고 이에 취득가액 6억 원을 차감 후 세율 60%를 적용하여 양도소득세를 계산한 거라는 거죠. 양 16억에서 6억을 빼면은 10억이죠. 그 60% 하면은 그것이 6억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계산한 양도소득세 상당 X는 15억 원을 계산된다는 겁니다. 뭔 말 어렵죠, 그죠? 그래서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우선 매도인의 손에 쥐는 돈, 즉 입금가 2억이라고 가정하면은 피를 2억을 받고 싶다라고 이제 해서 이제 결의를 한단 말입니다. 그럼 양도세율이 보통 50%, 지방세 5% 해가지고 55%라고 이제 하면은 매도자 부담 시에는 양도 입금가가 2억이 되기 위해서는 매수자가 부담해야 하는 금액을 역산하면은 2억 원에서 55%를 곱하면 나누면은 55, 2억에서 55% 4억 이제 계산 방식이 그런데 2억에 이제 계산하면은 60%면은 55%면은 원래 이렇게 계산하면은 4억 4,444만 원을 이제 부담을 더 내야 된다는 겁니다. 2억을. 근데 매수자 부담으로 하면은 이게 2억에서 0.5를 하면은 1억 1천만 원이 1차 양도세가 됩니다. 그런데 이 2억에서 입금과 1억 2천만 원이 또 양도세가 추가로 들어갔기 때문에 3억 1천만 원이 실제 양도차익이 되는 것이고, 이것을 1차 양도세 1억 1천만 원에 대한 양도세는 원래는 이제 그러니까 이게 매수자가 되면은 이게 계속해서 이게 1억 1천만 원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1억 0.6,050만 원이 됩니다. 2차 양도세가. 그래서 이거를 그죠 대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6,050만 원에 또 이제 이게 대한 또 양도세가 또 붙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를 뒤에 거는 계산 안 하고 여기까지만 계산한다는 겁니다. 한 번만 더 한다 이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매수자가 부담해야 양도세는 1차, 2차 해가지고 1차 플러스 2차 양도세를 플러스 해가지고 1억 7,050만 원을 부담한다는 거죠. 총 지불 금액은 2억 플러스 1차 양도세 플러스 2차 양도세 해갖고 3억 7,050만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매가 분양가 그죠? 플러스 P가 3억 7,050만원을 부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P 2억을 적혀 있는 금액은 우리가 실제 매수자 부담해야 될 금액은 3억 7,050만원이 된다는 거죠. 이게 또한 매수자가 추후에 아파트를 매도하게 될 시 1억 매수 시 대납한 세금 1억 7,050만원을 필요경비로 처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좀 헷갈리십니까? 그러니까 양도세를 원래는 이제 매도자가 부담하면은 이게 4억 4,444만원이 될 걸 매수자가 부담하면은 3억 7,050만원이 된다 이거죠. 한 7천만원이 줄어드는 꼴입니다. 이게 7천만원 이거죠. 7,400만원 정도가 줄어드는 꼴이 되죠. 그러니까 이게 하면은 세금이 줄어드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지금 사람들이 이게 맞는가, 합법인가 불법인가, 그리고 이게 계산 방식이 이렇게 하는 게 맞는가를 지금 모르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P2억이라 해서 무조건 P2억만 주면 된다. 그리고 P2억에 대한 양도세, 그러니까 1차 양도세만 지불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아시고 매수에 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레이 카운티가 지금 상당히 지금 매도 안 하면은 양도세 부담이 엄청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 매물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